네, 안녕하세요. 박차고 부장입니다. 네, 오늘 어, 고기동에 땅 때문에 촬영 나왔습니다. 어, 먼저 어, 지금 시간이 네, 오후 세 시쯤 되었는데 어, 이쪽은 고기동에서도 상당히 view가 잘 나오는 곳이죠. 네, 어, 비행기 카페 건너편 쪽이라고 그러면 고기동 주민들은 대부분 아시는데 어, 이쪽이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세요. view가 상당히 좋죠. 지금 보이는 저쪽이 용서고속도로고, 네. 그리고 저 밑에가 그 이지아씨 건축이 하셨던 그 단지고, 네. 그리고 바로 네, 옆에는 아, 역광으로, 역광으로 해서 잘 안 보이나요? 예, 까사미아 솔레 단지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곳은 네, 분양하는 곳은 이 땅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들어오는 입구부터 여기는 계단이 되겠죠. 이렇게 지하 벙커 차 두 대 대고 땅이 이렇게 정사각형이죠. 네, 땅 모양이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이 들어오는 입구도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왼쪽은 어, 네, 두산에서 짓는 고급형 타운이 지금 구백오십 세대가 들어올 거죠. 네, 미래 가치도 있어요. 자, 저기 앞에 이 필지는 나란히 두 개였었는데 앞필지가 나갔어요. 이제 앞필지가 나갔기 때문에 이 뒷필지도 이제 사시면 됩니다. 앞필지에 분명히 이제 집을 지실 때 왼쪽으로 지실 건지 오른쪽으로 지실 건지 그분 지시는 거 보고 저희도 바로 그 뒤로 그분과는 반대로 지시면 되거든요. 그분의 건물이 들어서는 자리에 저희는 마당이 되는 거고, 저희 마당, 저희 마당 쪽이 그분의 건물이 되는 거고, 그러면 서로 프라이버시도 침해받을 일도 없고, 네, 햇빛이 가릴 일도 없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땅은 전체 크기는 구십육 평이고요. 도로 지분 포함해서 백이십 평 됩니다. 자, 이쪽이 지금 아, 반대쪽으로 햇빛이 이렇게 뜨니까 이쪽이 지금 까사미아 솔레 단지인데 저쪽이 남향이고요. 자, 이렇게 저희 집을 해를 비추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필지의 저분이 만약에 집을 왼쪽으로 짓게 된다면 저희는 집을 오른쪽에다 짓고 왼쪽은 마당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당히 양지바른 곳이 되겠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어, 땅이 전체가 분양 면적이 백이십 평, 그리고 전용은 구십육 평이 나오죠. 네, 지하 벙커 주차장으로 시설 다 해놨고요. 네, 이렇게 토목까지도 일 차 토목까지도 준비가 끝난 상황입니다. 네, 아직은 지, 이제 임으로 되어 있고요. 요걸 집을 짓고 난 다음에 이제 대지로 변경하는 거고요. 네, 이 지역은 뭐 이쪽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조용하고, 네, 좀 사람의 왕래도 좀 드물지만 조용한 곳이에요. 그렇다고 뭐 여기서 고기초등학교라든가 용서고속도로 타는 데는 불편함이 하나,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이 고기초등학교는 여기서 정확하게는 한 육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지금 보이는 제가 손짓하는 저 밑으로 타운하우스가 들어오서면 저기서로 길이 뚫려서 고기초등학교도 도보로 가능한 곳입니다. 아, 가격은 지금 평당 오백삼십이에요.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예, 이곳은 상당히 미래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자, 분양하는 평수 백이십 평에 전용 구십육 평, 도로지분 한 이십사 평 나오겠죠. 네, 감사합니다. 박차고 부장입니다.